나팔수목사의 바른 신앙. 목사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라구요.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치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. 사도행전 칠 장 삼십구 절. 더러는 그럽니다. 하나님만 바라. 주님만 의지해라. 목사를 따르지 말라고요. 아닙니다. 그 목회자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그 목회자의 권면을 따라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하면 됩니다. 고로 목회자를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다 여기지 마세요. 그 목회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면 그 목회자의 인도를 따라가는 길이 많은 경우 옳은 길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은 당신이 쓰시는 목회자와 함께 영혼들을 이끄시니까요.